네, 저는 어제 시간외에서 살만한 종목이 안 보여가지고 종목 없이 넘어왔고요. 그래서 오늘 삼천리에 좀 집중하려고 매수 걸어놓은 상태고요. 어제 상한가 갔던 자연과 환경이, 어제 강하게 상한가 갔던 종목이 지금 갭하락으로 갈 듯 해서 어느 정도 지지가격 이천십 원 정도로 보고요. 이천십 원에 매수 걸어 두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그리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좀 전에 삼천리에서 시장가 매수가 한번 들어왔고요. 지금 호가가 비었기 때문에 십만 육천오백 원에 매수 걸어 놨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한 번 더 들어왔죠.
주문 접수 완료.
십만 칠천 원에도 매수 걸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계속 조금씩 시장가 매수 들어오죠. 십만 팔천오백 원에 매도 걸어 놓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멈추는 거 아니겠죠? 이게 이런 식으로 시장가 매수가 들어올 때가 호가가 많이 비고 얇-, 호가가 얇아져 가지고 수익 내기가 편하거든요. 자, 십만 칠천 원에도 약간 매수 걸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팔천오백 원에 매도 걸려 있고요. 칠천 원에 건 것도 제 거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 되면서 바로 매수 됐기 때문에
주문 접수 완료.
바로 십만 팔천오백 원에 다시 매도 걸었고, 이제 십만 칠천 원, 육, 육천오백 원, 칠천 원이 비었죠.
주문 접수 완료.
칠천 원에 매수 걸고 잠시 기다려 볼게요. 이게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몇 번에 걸쳐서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 마음이거든요. 자, 매도 물량이 좀 쌓여가지고 일단 칠천 원짜리는 좀 취소할까 생각 중입니다.
주문 접수 완료.
취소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 됐습니다. 다시 육천오백 원에
주문 접수 완료.
매수 걸었고요. 칠천 원에도 매수 걸어봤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제 거랑 같이 쌓여있긴 한데 지금 매도 쪽에 호가가 비었잖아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시장가 매수 하면서 바로 저는 십만 팔천오백 원에 다시 매도 걸었고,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
네, 또 체결됐고요. 다시 십만 칠천 원에 매수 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섯 주밖에 체결이 안 됐는데 지금 육천오백 원에도 걸려 있고요. 구천 원에 일단 다섯 주 매도, 매도 걸어 놓고,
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나머지 물량 스물여섯 주도 구천 원에 매도 걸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호가가 얇죠? 호가가 얇기 때문에 시장가 매수 프로그램이 한번 땡겨주면은 그냥 올라가거든요. 지금 꽤 많이 나오고 있는 편인데, 자, 칠천 원에 한 번 더 매수 걸고요.
매도 주문이 주문 접수 완료.
매도 됐고요. 구천 원에. 아, 생각보다 너무 시장가 매수가 잘 나와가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물량을 크게 잡았죠. 이게 매도 쪽에 물량이 좀 쌓이기 시작하면은 끝인 거거든요. 한동안, 아, 또 시장가 매수 나왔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십만 칠천 원 체결됐고요. 구천 원에
주문 접수 완료.
매도 걸었고요. 지금 신고가 달성, 기존의 신고가가 십만 구천 원인데 구천오백 원까지 갔기 때문에 끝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되거든요. 칠천오백 원 물량 때문에 일단은 참, 어, 또 매도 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매수 됐고요. 육천오백 원 물량 구천 원에 욕심 없이 매도 걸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이번에는 물량이 좀 아까보다 많아가지고 수익이 더 날 것 같네요. 마흔한 주거든요.
자, 아직 매도 물량들 안 쌓이고 있고요. 프로그램은 계속 발동되고 있고요. 칠천 원에 일단 매수 준비하겠습니다. 자, 시장가 매수, 그러니까 제 물량이 팔리면은 바로 매수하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십만 구천오백 원 근처까지 구천오백 원에 약간 쌓였고요. 제 건 구천 원에 걸려있기 때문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구천오백 원까지 팔렸네요. 팔렸고요. 다시 마흔한 주 칠천 원에 매수 걸어봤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팔천 원에 이백 주가 있긴 한데 프로그램이 뭐 땡겨주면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칠천오백 원 물량
주문 접수 완료.
구천 원에 또 매도 걸었고요. 와, 이렇게 여러 번 사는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삼천리 또 구천 원에 스물세 주 정리됐고요. 다시 또 매수하겠습니다. 칠천오백 원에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어, 구천오백 원까지 또 밀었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바로 구천오백 원에 매도 걸고. 와, 지금 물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거의 끝물 같거든요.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팔천 원 호가 없애고 제 거 정리됐고요.
주문 접수 완료.
칠천오백 원에 매수 걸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또 신고가 터치했고요. 매수 체결됐고, 저는 구천오백 원에
주문 접수 완료.
매도 걸고요. 일단 아, 점점 물량이 쌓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십만 팔천오백 원으로 땡겨서 지금 매도 걸었고, 팔천 원 호가를 제가 매수해서 없애면은 매도 될 거예요. 두 주 사고 제 거 팔천오백 원에 매도 됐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제 좀 지켜볼게요. 네, 장 마감 됐고요. 어, 지금 시간에 종목 보고 있고요. 오늘 기분 좋게 수익 마감 했습니다. 오늘은 삼천리로 좀 성공을 한 것 같고요. 어제 시간에서 종목 살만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넘어왔는데, 그래서 아침부터 삼천리나 지켜보자 하고 있었는데 이게 바로 반응이 나와가지고 영상에 보신 것처럼 여러 번 매매를 해가지고 뭐 기분 좋게 수익을 냈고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비중을 더 실어도 되지 않았을까. 근데 이렇게 여러 번 나올 줄 몰랐어요. 보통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나와야 한두 번 나올까 말까인데 오늘 여러 번 시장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 가지고 기분 좋게 수익 낼 수 있었고, 오늘 시간에서 종목 보고 또 잘 골라 가지고 내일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